이거 뭐야? 빌라? 이백조 달러? 집이 이백조 달러? 어, 이거 뭐야? <laughs> 너무 귀여워. 이거 내 인형이잖아. 대박. 자, 여러분, 마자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입구에서 바로 반겨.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자마자마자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라이프 일 화에서 못 보여드린 것들을 싹 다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일 화 마지막에 이백일 비였잖아요. 근데 지금 구독자 수를 보면 백구 비로 오히려 줄었죠. 이게 왜 그러냐면 채널 수를 늘려서 그런 건데, 지금 서버에 접속한 사람들을 보면 구독자 옆에 채널이라고 있잖아요. 그리고 대부분이 채널이 한 개지만 세 개인 사람도 있고 두 개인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저도 채널이 두 개가 됐습니다. 이게 뭐냐면 다른 게임 환생이랑 비슷한 건데, 스튜디오로 가서 이 엔피씨한테 말을 걸면 이렇게 특정 구독자를 달성하면 새 채널을 시작할 수 있어요. 아무튼 채널이 두 개 이상이 되면 스튜디오 안에 들어갈 수 있는데, 스튜디오 안에는 이렇게 제 사무실이 있고 직원으로 편집자도 생겼습니다. 편집자가 제 대신 구독자를 모아줘요. 이렇게 모여있는 구독자를 받으면 짜잔! 백 비에서 바로 사백 비! <laughs> 잠깐 한번 구독자 모아볼게요. 오케이, 잠깐하고 구백이십 비! <laughs> 어, 근데 이 선반은 뭐지? 어, 뭐야? 이거 굿즈다! 셔츠랑 후드 대박! 어, 셔츠를 주문했대. 오호, 오 분을 기다려야 되는구만. 그동안 구독자 좀 모아볼까? 오케이, <laughs> 구독자 일조 명 달성! 영 점 이 티만 더 올리면 채널 또 늘어나요. 채널을 늘리자. 다시 영 명! <laughs> 아, 그래. 이래서 엄청 허전했다고. 오케이, 드디어 티셔츠 주문한 거 온다. 어, 뭐야, 대박! 티셔츠에 나 그려져 있어! <laughs> 아, 이렇게 포장해서 배달하는 거구나. 오케이, 포장 완료. 배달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내가 직접 배달하는 거구나. 웃기네. 배달 왔습니다. 주문하신 마자 티셔츠가 왔어요. 어, 뭐야? 티셔츠 조금 팔고 이백구십만 달러? 이거 패스 질러야겠다. <laughs> 더 빠른 배송이랑 스피디! 스피디부터 삽시다. 아니, 나는 이 패스들이 왜 있나 했더니만 이거 배달 때문에 있는 거였구나. 역시 쓸모없는 패스는 없다. 다른 굿즈도 팔아볼까? 오, 모자 생겼다. 아, 오채널까지 가면 더 생기네? 일단 모자 팔자. 아, 백오십 조로 줄었네, 패스 사서. 오케이, 이거 기다려봅시다. 오, 모자! 어? 아, 모자에는 내 캐릭터 없네. 음, 좀 실망. 오케이, 십칠 점 구 티 좋아요. 아, 이제 이사 좀 갈까? 요트 살 때까지 그냥 모으려 그랬는데, 아, 이사 좀 가자.
십억짜리 빨간 아파트로 이사 가야겠다. 여긴 아니고 이건 이거 뭐야? 빌라? 이백조 달러? 집이 이백조 달러? 와, 업데이트 했다더니 엄청난 게 생겨버렸구만. 아, 오늘 여기 가고 만다. 현실은 십억짜리 아파트. <laughs> 근데 십억도 큰 돈인데.
이십 분 후.
백 티 달성! 예! 집에다가 백 티 버튼 장식해야지. 십 티 버튼 설치! 백 티 버튼 설치! 이야, 십 티 버튼 너무 예쁘고 백 티 버튼은 더 예쁘고. 야, 마침 딱 해가 뜨네. <laughs> 다음 채널이 백팔십칠 티인가 그랬는데 지금 백이십구 티니까 영상 업로드 좀 하자. 어? 버닝이다! 지금 빨리 올려야 돼!
버닝 상태의 게임 영상을 올리면 조회수가 두 배.
달려! 하얗게 불태웠다. 오케이, 백팔십칠 티 넘었고, 자, 이제 채널 네 개로 만들러 가봅시다. 새 채널 시작! 아, 이건 벌써 세 번째인데 아직도 적응이 안 되네. <laughs> 어, 다음은 몇 명이나 필요하지? 어? 삼십이 점 팔 큐에이? 그럼 얼마 필요한 거야 이게? 일 큐에이가 천 티니까 삼만 이천 티? 미쳤나봐. 환생은 <laughs> 그만해야 되나? <laughs> 어, 뭐야? 와, 스튜디오 바뀌었어. 어, 뭐야, 직원 한 명 더 생겼어. 대박. 이 직원은 그림 그리는 담당인가봐요. 그 액정 타블렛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 같네요. 이제 구독자를 두 명한테 받을 수 있는 거죠. 대박. 엄청 빨리 올리겠는데? 삼십이 큐에이, 뭐 삼만 이천 티 가봅시다. 어, 새로운 굿즈 생겼네. 유튜브 plush. 근데 이거 이미지가 없어가지고 뭔지 모르겠네. 이거 한번 해봅시다. 어, 이게 뭐지? 이 게임에서 이 네모난 표시가 유튜브 표시인데 무슨 유튜브 굿즈 박스인가? plush가 뭐지? plush 잘 아는 친구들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백삼십일 티가 됐고 돈도 일 점 팔 티가 있는데 요트를 바로 사가지고 요트를 좀 보여드려볼까? 자, 요트로 이사 갑시다. 일조 달러짜리 요트 <laughs> 구매! 좋아요. 따라다란딴. 요트에는 조그만한 개인 방도 있고 전체 맵이 보이는 넓은 창문이 딸린 큰 공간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에요. <laughs> 싹 이쁘게 꾸며가지고 보여드릴게요.
A few moments later.
짜라란! 백 티를 두 번 달성해서 백 티 버튼이 두 개! 그리고 이렇게 각종 업그레이드 장식품들을 설치해놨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에 들어가면 그렇게 컴퓨터가 있고 금고 두 개, 그리고 놀 거랑 뭐 침대, 냉장고 이렇게 있어요. 아, 이것이 성공의 맛인가? <laughs> 아, 구독자가 이제 잘 안 오르네. 좀 빨리 올리는 방법 없나? 패스에서 더 살 건 없는 것 같은데. 어! 광고 캠페인! 조회수가 두 배면 구독자도 두 배로 오르는 거 아니야? 오케이, 이거다.
짜잔! 일 점 이 큐에이 달성! 그리고 일 큐에이용 버튼도 받았거든요? 그거 한번 설치해봅시다. 십 티 버튼은 빼고 일 큐에이 버튼 설치! 이야, 우주선. 이게 천조 구독자 구독 버튼이니까 이게 일부러 우주선으로 해놓은 것 같아요. 지구에 있는 모든 생명체가 구독해도 천조가 안 될 거야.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제 버튼은 십 티 버튼만 남았다. 구독자가 얼마나 쌓여있으려나? 오, 대박 많이 쌓여있어. 이건 바로 이 티 되겠는데? 일 큐에이 버튼 받자마자 바로 이 점 삼 큐에이. 좋아, 이제 로벅스로 광고 캠페인 계속 긁어가지고 십 큐에이까지 달려봅시다.
십 분 후.
오케이, 칠 점 팔 큐에이 달성. 이제 십 분 지났으니까 스튜디오에 엄청 쌓여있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십 티 바로 되는 거 아니야? 받아보자, 받아보자. 십 큐에이, 십 큐에이 가자. 아! 구 점 구 큐에이. <laughs> 아, 괜찮아. 여기서 조금 기다렸다가 십 큐에이 달성하면 돼요. 예! 십 큐에이 달성! 마지막 버튼 획득! <laughs> 빨리 집에 가서 설치해봅시다. 여기 지금 널려있는 이 업그레이드 장식품들 싹 다 걷어내고 여기다가 모든 버튼 한 번에 싹 깔아봅시다. 갑시다! 모든 버튼 설치 완료! <laughs> 자, 여기 여러분 이 유튜브 라이프에서 볼 수 있는 모든 버튼들이 한자리에 다 있습니다. 실버, 골드, 다이아, 루비, 루비 다이아, 여기까지는 현실에 있는 거고 이 다음부터는 현실에 없는 버튼들이죠. 아무튼 이렇게 싹 다 모았네요. 이야, 여러분 일경, 그러니까 만조짜리 구독 버튼입니다. <laughs> 야, 이거는 약간 은하, 은하인 것 같아요. 이제 삼십이 큐에이 달성해가지고 다섯 번째 채널 만들고 그 다음에 이백조 달러를 모아가지고 빌라까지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 후.
삼십삼 큐에이 달성! 와, 진짜 힘들었다. <laughs> 빨리 채널 늘리자. 이야, 이건 진짜 진짜 적응 안 되네. <laughs> 와, 삼십이 큐에이 어떻게 만들었는데. 그래도 채널 다섯 개 됐으니까 굿즈 더 나왔을 거예요. 굿즈 한번 확인해봅시다. 어디 보자. 어우, 뭐 피씨, 그리고 인형. 오, 이제 컴퓨터랑 인형을 팔 수 있나봐요. 이거 인형 한번 만들어보자. 어, 이거 뭐야? <laughs> 너무 귀여워. 이거 내 인형이잖아. 대박. 이야, 뭐 모자는 제대로 못 썼지만 마스크랑 그래도 내 캐릭터가 이렇게 나올 줄 전혀 상상도 못했다. 어, 이 게임 진짜 디테일 쩐다. 야, 이거 이제 인형도 팔고 녹화도 하고 해가지고 빨리 돈 벌어서 빌라 삽시다.
그 후로 마자는 미친듯이 노가다를 했다. 한 시간 뒤.
짜잔! 이백삼십오조 달성!
아, 진짜 너무 힘들었다. 드디어 이백삼십오조 다 모았어요. 이제 바로 가가지고 빌라 flex 해버립시다. 이야, 이거 이백조 나 어떻게 모았냐 진짜. 바로 사버립시다. 이야, <laughs> 샀어. 빨리 가서 집 꾸미자. 자, 여러분, 마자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입구에서 바로 반겨주는 각종 구독 버튼들. 천조 구독자를 두 번이나 달성했기 때문에 보이는 두 개의 우주선. 작업실을 지나 문을 지나면 이렇게 개인 풀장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십 큐에이도 두 번이나 달성했기 때문에 십 큐에이 버튼도 두 개라 한 개는 여기다가 놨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유튜브 라이프에서 즐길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즐겨봤는데요. 며칠 있다가 또 업데이트가 있더라고요. 이번 영상도 반응이 좋으면 다음 업데이트 내용도 업로드하도록 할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